한 번 보면 두 번 더 보고 싶어. 두 번 세 번 보면 너를 더 안고 싶어. 너와 커플링 커플링 손을 끼고서 함께 이 길을 걷고 싶어. 입술 위에 춤 달콤하게 춤 온몸에는 힘이 풀려 내 맘을 흔들어 흔들어내요. I'm falling falling for your love.
이보다 꿀알바는 없다. 꽃거지와 어깨거지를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네, 우리 꽃거지와 어깨거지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그리고 여기 이 자, 우리 소절 대장님은 연세가 꽤 있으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 알바를 하고 싶어서 직접 오디션까지 보시고 이렇게 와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빠르게 빠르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불련 삼인방 연걸 무식한 기생, 지리기생, 금방 부탁드립니다. 자, 이 친구들은 벌써 유튜브에서 대스타예요. 벌써 한 이십만, 삼십만 거리됩니다. 자, 그리고 자, 부끄럽게 지금 인사를 제대로 해라. 그래. 자, 그리고 정말 맨정신에는 이런 역할 못할 것 같습니다. 이쁘다고?
곧 이어서 삼 년을 맞이하여 시상식이 있을 예정이오니 많은 관객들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수상, 나쁜 무사, 화동, 그리고 천사포장! 어, 자, 시상! 자, 나오시죠. 자, 우리 거사님이 전달을 해주시죠.
아, 예, 열심히 했습니다. 이 더운 날씨에 이렇게 꼭 이 좋은 이 날에 누구를 제 커플들을 이러고 있지만
최우수상, 연걸!
네, 한국민속촌 대우수상 연설.
아, 한국민속촌 새롭게 변한 어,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laughs> 많이 노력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알아주시고 찾아주시고 많은 사랑을 주셔서 너무.
내 눈치 봐. 네. 캐릭터 시상식 영예 대상. 자, 영예 대상은 바로 영예 대상은 바로 누굴까요? 미친년은 나 하나로 족하다. 자, 광명! 자, 자, 예, 끼시오. 아, 정말, 정말 미친년 잘하죠? 미친년 잘하죠? 평상시에도 원래 이래요. 미친년 그만해, 이제. 자, 어. 어, 얘, 얘가 원래 이랬어. 그냥 수상소감이나 얘기하시고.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모든 시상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아가시는 길 행복하게 즐겁게 돌아가시고요. 그리고 어, 사진도 이렇게 많이 찍으시면서 이렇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